네, 안녕하세요. 강산애부동산TV 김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반월 MTB 3만 명 규모의 대로변 단 1%의 독점 상가, 반달섬 10만 평 개발부지와 송산그린시티 서측과에 연결되는 교량다리와 가장 가까운 반월공단 MTB 지원시설부지 안에 있는 KS프라자입니다. KS프라자는 500평 대지의 3층 구조, 총 24개의 호실이 들어서는 공단 내에서는 가장 큰 상가 건물이고요. 현재는 골조와 층별 바닥 타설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고, 지금 진행 상황이면 5월 말에서 6월 초쯤 준공이 예상됩니다. 네, 그럼 KS프라자의 현재 임대와 분양 호실을 한번 체크해 볼 텐데요. 일단 101호, 102호, 그리고 201호가 투썸플레이스라는 커피 브랜드죠. 임차 계약을 마무리하였고, 그 옆으로 103호, 104호가 금화왕돈가스라는 돈가스 체인점에서 임대차 계약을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 옆으로 부대찌개가 105, 106호 임대 계약을 마무리하였고, 그 중에 이제 105호는 분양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106호 같은 경우는 지금 선 임대가 맞춰져 있어서 임대사업을 하실 사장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끝쪽으로 편의점이 임대계약과 분양까지 마무리되었고요. 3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3층은 저희가 건물 설계 시부터 골프존 전용으로 층고를 조금 높여서 설계를 했는데요. 이번 주에 통 분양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골프존을 직접 운영하실 사장님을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 3층 전면부가 이제 분양 호실이고 후면부는 서비스 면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층 같은 경우는 골프존 전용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후면에는 로비라든지 이제 손님들이 좀 쉬면서 퍼팅이라든지 아니면 라카룸이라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전면 150평을 순수하게 골프존 이제 룸으로 뺄 수 있는 그렇게 설계를 해놓은 KS프라자입니다.
네, 그럼 주변 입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화호를 가르고 있는 다리가 시흥평택 간 고속도로고요. 그 옆으로 송산 그린시티와 MTB를 잇는 교량다리가 올 하반기에 착공 발표가 나왔죠. 네, 대림산업이 책임 시공을 하시고 다리의 길이가 총 2.84km 정도 된다고 하네요. 세계 최초 일주탑 사장교라고 하는데 정말 어떻게 건설이 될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조감도가 대림산업이 수자원공사에 제출한 조감도고요. 2.84km의 교량다리에 관람차를 설치한다니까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네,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공룡알 화석지고요. 네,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입주가 완료된 송산그린시티 동측 방향인데요. 그 앞쪽으로 지금 보이시는 부분, 저쪽이 신세계 국제테마파크 127만 평 대규모 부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뽕뽕뽕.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반월공단 지원시설 부지라는 독보적인 입지 속에 주변 송산그린시티 또는 거북섬의 상가 분양가의 반밖에 안 되는 KS프라자, 거기에 공실 걱정 없는 선임대 조건과 1금융권의 70% 대출이면 괜찮지 않으신가요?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전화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를 해드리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좀 더 다양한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